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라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 딸하고 같이 놀 거예요. 내 딸 자나? 딸이 뭐 하려나? 어, 딸 자네? 음, 응, 자지 마.
아니야. 아, 왜 그래요?
아빠 말 들어야지. 왜 들어?
음, 아, 안 돼요.
잠시만, 근데 우리 왜 게임을 안 바꿨냐? 게임을 바꾸자.
맞아요.
<laughs>
네. 잠깐만요. 응?
제가 바꿨어요.
응, 근데, 아빠, 침대.
네. 아,
침대 어쩌?
지금 여기서 자.
아, 내 침대 부시면 어떡해.
한 개밖에 없잖아. 어쨌든 있는 건 아니지.
응, 알죠.
그, 이, 있는 거 싫어?
아니야.
바닥에서 잘 거야?
갈 거야.
어?
<laughs>
아니, 목소리 그래도 잘하십시오.
예. 뭐야?
아,
응?
아, 입 저놈의 사경.
그냥.
아, 이거 저거 먹고. 어, 너, 어, 딸, 딸 일어났니?
아빠 배고파.
주방으로 가.
주방이 어디야?
저, 네 상자에 뭐가 있지 않니?
아, 그러네.
맞네, 맞네, 맞네.
그냥, 그냥, 배고파. 어, 배가 안 고프네. 자야지.
여러분, 전화 신경 쓰지 마세요. 뭐, 안철수 해달라고, 씨, 해달라는 건데. 저 안철수가 싫어요.
야.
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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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음.
나도 먹어야겠다. 나 수박 먹어야지. 냠냠냠냠냠냠 맛있어. 너 어디지? 우리 딸? 딸. 딸? 딸. 딸. 딸 어딨니?
음, 냥냥.
어딘가에 있는데.
음. 음. 야!
옥상에 있어! 야, 이리와!
저거 때려요. 아! 깜짝아.
그래, 게임해라.
음.
딸, 컴퓨터를 부셨네. 그거 참. 그리고 바로 이거다. 그러지마, 씨. 컴퓨터 부시면 돼.
저 죽어요, 저 죽어요, 죽어요, 저 죽어요.
어. <laughs> 어, 핵주먹.
죽어요.
핵주먹, 핵주먹. 어차피 삼거리가 돼 있으니까. 여러분, 아, 아동을 죽이면 망해, 망해요. 어, 놀라라, 씨.
아빠 안녕?
또 죽어!
아, 아빠 죽이지 마.
여러분, 컨텐츠는 컨텐츠일 뿐 오해하지 마세요.
야, 무서워. 아빠 살인마.
너 어딨어, 이놈의 새끼. 여기 있다.
아빠, 저 집 망했나봐.
응? 어디지? 어?
저기, 저 집 망했나봐. 저 집 탔어.
응, 너도 타야 돼.
으흠.
아빠 따라와.
음, 아빠 어딨다.
여기 들어가 토마토 주스야.
토마토 넣었어? 맛있는 거, 아! 아빠 미워. 아빠, 그나저나 나 침대가 없어졌어. 침대 해줘.
그래, 뭐. 여러분, 해줄게.
응.
먼저 우리 배 타러 가자, 배. 침, 침대 타러 배, 침, 침대 타러 배 타야 돼.
침대부터 해줘. 어, 아빠 이게 뭐야?
너 어딘데?
응? 오,
뒤에서 뭐하냐, 쟤 또.
오, 여기가 어디야?
네 얼굴이야.
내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.
또아야.
응?
나와.
음,
또 여러분, 이제 저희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제 상황극 여기서 하겠지만, 보너스 상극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또아야, 일로와.
음, 어딨어? 아빠 어딨어?
이거 어디냐? 잠시만.
아빠 어딨어?
이거 없는데?
아빠 없어.
이거 없어!
아빠가 없어. 아빠 또.
자, 애들, 애들 못 찾는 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또아님 일로 오세요. 아기 목소리 변조하지 마시고. 또아님,
네.
아기 목소리 변조하지 마세요.
네.
원래 목소리로 시작.
안녕하십니까.
또아입니다.
좋아합니다.
네, 여러분, 또님하고 같이 한 게스트인데요. 제 유튜브 멤버 중에 이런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같이 게스트 들어왔어요. 오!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
안녕.